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웜홀코인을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정확하게 어제 영상에서 봐야 된다, 호재 나왔다 라고 했는데 말씀드리고 채 몇 시간 지나지도 않아 단기 급등 훅 하고 나왔죠. 지금은 좀 빠졌는데 이 호재 안 끝났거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플러스 알파 더 좋은 내용 나왔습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아, 이거 잡아야 되겠구나, 지금 잡을 수 있는 가장 저렴한 순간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서 제가 정확히 뭐 때문에 이렇게 말씀드리는지 풀어보도록 할 테니까요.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정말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선물 궁금하시죠? 바로바로 현금 500만원, 이 투자지원금을 여러분들께 전부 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500만원 드린다라고 하니까 마음속으로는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아니, 당신이 누군데 이렇게 큰 돈을 그냥 준다는 거야. 이거 혹시 뭐 사기 아니야? 충분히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당연한 의심이에요, 이건. 솔직히 저라도 그럴 겁니다. 요즘 어떤 세상인데요. 당연히 먼저 의심하고 따져보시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정말 놀랍게도요. 지금 이 순간 수많은 분들이 이 투자지원금을 실제로 받아가고 계십니다. 에이 설마 하셨던 바로 그 지원금을 말이죠. 그래서 실제 송금 내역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깔끔하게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는데, 근데 이게 끝일까요? 아닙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단순히 돈만 드리는 게 아니고요. 이 500만원 지원금과 함께 제가 직접 철저하게 분석한 급등 유력한 밈코인 3종, 이거 확실하게 안내 드릴 겁니다. 최근 실제 결과만 놓고 보더라도요, 정말 놀라웠습니다. 많으면 3만 프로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고요. 그리고 800% 정도의 수익 나오는 종목도 있었으며 650% 정도의 수익이 나오는 종목도 이런 식으로 발생을 했습니다. 만약 그때 제가 추천드린 종목 딱 100만 원씩만 투자하셨다면 지금 여러분들 못해도 7천만 원 이상 찍혀 있었을 거다. 이렇게 딱 보시게 될 텐데 상상만 해도 짜릿하지 않겠습니까? 아, 그때 딱 한 달만, 아니 일주일만 먼저 알았더라면 이런 생각 드시는 분들 분명 많을 겁니다. 근데 괜찮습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이라도 저랑 같이 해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순간 제 제안은 정말 간단하고 명쾌합니다. 이렇게만 하시면 돼요. 첫 번째, 약속드린 투자지원금 500만원 시원하게 받아가시고요. 둘째, 제가 엄선한 급등 코인 3개에 딱 100만원씩만 넣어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세 번째, 남은 200만원은 여러분들의 생활비로 쓰던 갖고 싶었던 걸 사시던 마음껏 자유롭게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인생에서 이런 기회 자주 오지 않을 거예요. 기회는 늘 소리 없이 찾아와서 정말 짧게 머물다가 갈 겁니다. 근데 그게 바로 지금 이 순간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신청하는지 한 번만 더 말씀드리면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보이죠? 여기로 고민하지 마시고 숫자 1 딱 한 글자만 적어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고 그렇게 해서 저랑 연락이 되시면 문자 보내주신 분들껜 제가 직접 추천 종목명부터 정확한 매수 타이밍, 목표 수익률, 그리고 가장 중요한 500만 원 투자지원금 받는 방법까지 빠짐없이 보기 쉽게 착착 정리해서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번 기회 정말 놓치시면 후회하실 테니 정말 놓치지 말고 지금 바로 문자 주시고 함께 저와 이 어려운 시장 이겨나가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어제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은 뭐다? 코인베이스에서 상장 로드맵에 웜홀을 추가했다 보니까는 이거 봐야 된다. 왜? 요즘 코인베이스가 이렇게 로드맵에 추가하면 길어봤자 2주일이면 정식 상장으로 최근 2에서 3년 동안 100% 확률로 보여주게 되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웜홀도 아, 미국 1등 거래소 간다, 상장 빈 먹자 하다 보니까 제가 어제 안내드렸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지금 약간 올라갔다 떨어졌는데 요 이슈 끝났습니까? 아니요. 길어봤자 2주일만 기다리면 빠르면 다음 주 내에 상장 나오면서 또 올라가는 모습이 무조건 나타나게 될 수밖에 없다는 말입니다. 그럼 이거 잡아야죠. 다른 거 할 필요 없다라고 1번으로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끝이 아니라 이렇게 상장까지 진행을 하려고 하니 외부에서도 러브콜이 날라오고 있는데 지금 어떠한 기업과 파트너십을 맺게 되었다? 리플과 미국 1등. 웜홀은 리플 레저 및 곧 출시될 리플 EVM sidechain의 multi-chain 상호 운용성을 제공할 계획이다라고 하거든요. 지금 요게 리플이 밀고 있는 차세대 사업이라는 걸 생각을 하면은 아, 엄청난 성과를 여기에서 연동시킬 수 있겠구나. 이것까지 노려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지금 위치는 뭐다? 상장 빔 플러스 사업적으로 엄청나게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눈앞에 있는 상황이네. 이렇게 분석을 할 수 있겠죠. 근데 가격만 아래에 위치한 상황이에요. 그럼 리스크는 적은데 리턴이 되게 큰 자리다라고까지 생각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당연히 한 번은 크게 올라가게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구간은 기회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매집해야죠. 그리고 올라가면은 당연히 박스권 상단 부근까지는 갈 테니까 1차로 150원 이상은 무조건 먹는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런 다음에 이때보다 상황이 더 좋잖아요. 만약에 돌파하고 자리가 잡히게 되면 이렇게 갈 수 있으니 보너스의 개념으로 이때는 추세 꺾이기 전까지 밀어봐야 되겠구나 생각을 하면서 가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럼 지금 이렇게 올라왔음에도 불구하고 100% 정도의 기회가 오겠네? 안 하는 게 이상하다라고까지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저랑 같이 지금 이렇게 공부를 했다면 웜홀 꼭꼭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여 제가 말씀드린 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큰 도움 되었으면 좋겠는데, 근데 막상 또 혼자 하려고 했더니 어렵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아, 이해하거든요. <laughs> 근데 공부해놓고 나중에 올라가는 거 구경만 하면 내가 진짜 왜 그랬을까? 그 이야기가 조금 더 크게 다가오게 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저는 제발 그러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말뿐이 아니라 행동으로 안내드리면 당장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이나 웜홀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저 이거 그대로 매매하고 있거든요. 어제도 단타 하신 분들은 몸으로 겪어보셨을 거예요. 그분들이랑 같이 한번 해가지고 또 이렇게 밀고 가는 전략 취해보도록 할 테니까 퀄리티는 이러한 전략을 통해서 입혀보시면 좋겠고요. 그렇게 해서 마무리를 딱 했는데 너무 괜찮으면 이건 제가 잘해드리게 된 거잖아요. 열심히 한 만큼 가능한 거라 다른 것보다 고생했다 생각을 해주시게 된다면 여기에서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딱 1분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당장 구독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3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선착순 100분께만 투자 지원금 최대 500만원까지 지급해드리는 이벤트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지금 고민보단 신청하시고 많이들 받아가보시면 좋겠는데, 근데 받아서 이걸 어디에 써야 되냐? 물타기를 하던 제가 안내드리는 오늘의 코인을 하던 뭐라도 매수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유는 고래 매집이 저점에서 많이 진행이 되고 있다는 거 뉴스를 통해서 보셨을 겁니다. 큰 손이 사는데 뭐라도 따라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저도 진행을 하는 것이니 시간 더 흘러가기 전에 망설이지 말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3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구독 누르셨는지만 확인하고 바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니 이번 혜택 절대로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